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그리했던 것처럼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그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세영 목사가 얼마나 설교를 잘하는가 이렇게 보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힘이 있고 능이 있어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고 온전하게 하시기를 또한 간절히 바랍니다. 요즘 유행하는 그 운동이 하나 있죠. 러닝이 굉장히 유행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그렇고 베트남도 이제 러닝의 붐이 좀 많이 일었던 것 같아요. 러닝이 얼마나 좋은 운동인가는 뭐 입이 10개라도 부족할 정도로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습니다. 예전에 의사들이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걸 보게 됩니다. 러닝엔 참 많은 장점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돈이 많이 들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냥 집에 있는 운동복 하나 입고 운동 하나 신고 밖으로 나와서 그냥 뛰시면 됩니다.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 그렇게 말하는 의사들은 없습니다. 왜 그렇죠? 돈이 많이 듭니다. 러닝을 하려면 우선 러닝화를 좀 좋은 걸 구입해야 되죠. 그래야 척추가 삐뚤어지지 않습니다. 허벅지가 쓸리니까 상의와 하의는 기능성 소재의 옷을 입어야 되고, 또 비바람이 칠 수 있으니까 고글은 필수죠. 그리고 땀이 흘러내리니까 헤어밴드나 모자도 쓰고 조끼도 입어야 휴대폰도 넣고 다닐 수 있고, 무엇보다 손목에는 가민 시계를 착용해야 됩니다. 이렇게 맞추다 보면 뭐 거의 100만 원 정도 가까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운동은 뭐니 뭐니 해도 장비빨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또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 내가 그 비싼 카본 운동화를 신는다 그래서 갑자기 오늘 5km를 뛰고 10km를 뛰며 기록 경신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장비가 문제가 아니라 이 몹쓸 몸뚱이가 문제가 되는 거죠. 그렇게 보면 운동은 뭐니 뭐니 해도 실력발이 아닐까 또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런 말도 있죠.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는다. 유튜브에 그런 유튜브도 봤습니다. 어떤 그 바이올리니스트가 쿠팡에서 구입한 아주 저렴한 장난감 같은 바이올린을 가져다가 연주하는 걸 본 적이 있어요. 역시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런데 또 그 바이올리니스트는 그걸로 연주하진 않죠. 장인이 만든 아주 좋은 바이올린으로 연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장인도 좋은 도구를 써야 좋은 결과를 내는 것이 당연한 이치일 겁니다. 여기 하늘과 땅 그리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장인이 계십니다. 사실 이 장인에게는 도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장인은 굳이 도구를 손에 쥐고 일하려고 하십니다. 그러면 이런 장인이 일하려면 기왕 좋은 도구를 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훨씬 더 좋은 결과와 훨씬 더 큰 역사들이 일어날 것 같은데, 이상하게도 이 장인은 약하디 약한 도구만 골라내서 그렇게 사용하십니다. 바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사사기의 말씀의 이야기입니다.
사사들은 한결같이 약하디 약한 사람들입니다. 꼭 하나씩은 약점이 있는 사람들이죠. 이런 자들을 사용하신 것은 아마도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들 때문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 약하디 약하고 누구나 약점은 하나씩 꼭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약점 하나 없는 그런 완벽한 사람들을 쓰신다면, 사사기가 그런 이야기라면 사사기는 우리와 굉장히 먼 이야기일 거고 어쩌면 영웅 신화와 같은 이야기에 불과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점에서 이번 특새의 주제인 하나님의 용사들, 하나님의 영웅들이라고 하는 이 주제는 완벽한 사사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완벽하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러한 완벽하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가장 잘 보여주는 인물이 있다면 바로 그것은 기드온입니다. 기드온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가장 작고 가장 큰 용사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가장 작다 그리고 가장 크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공존할 수 없는 단어잖아요. 그런데 이 기드온의 삶을 보면 그의 시작과 끝, 그의 살아온 과정과 결말을 보면 이 두 가지가 너무나 공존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시대의 기드온 같은 작은 그리고 약점이 많은 우리를 들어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기왕 우리가 하나님께 그렇게 붙들려 쓰임 받는다면 우리가 하나님 손에 잘 맞는 그런 좋은 도구, 좋은 장비가 되려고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사시대는 이 악순환의 반복이라고 하는 말씀 많이 들었을 겁니다. 평화가 찾아오고 우상 숭배하고 이스라엘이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사사를 통하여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평화가 오죠. 또다시 우상 숭배하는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악순환이라고 하는 것은 점점 더 상황들이 악화되어 가기 때문이에요. 엄밀하게 보면 이렇게 나선형으로 이렇게 아래로 떨어져 있는 그런 구조가 사사기의 구조입니다. 특별히 이 사사기에서 아주 극심한 악화를 이루어가는 그 전환점에 있는 인물이 바로 기드온입니다. 앞에 나오는 옷니엘 그리고 에훗, 드보라 같은 경우는 그래도 긍정적인 평가를 내릴 수가 있는데 기드온 뒤에 나오는 인물들은 결코 긍정적 평가를 내릴 수가 없는 그런 사사들이죠. 그래서 이 기드온의 삶 자체가 긍정과 부정 그리고 선과 악이 그 안에 공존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독특한 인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사기 말씀을 이해할 때 기드온이란 인물을 잘 보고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한 이 기드온이 그런 전환점의 인물이다라는 것을 어디에서 알 수 있냐면 바로 그 악순환의 패턴이 깨어지는 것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6장 1절의 말씀인데요. 저는 우리말 성경으로 준비했으니까 제가 읽겠습니다.
그 후 이스라엘 자손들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7년 동안 미디안 사람들의 손에 넘기셨습니다. 시작은 동일합니다. 이스라엘은 또다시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고 하나님은 그들을 징계하시죠. 하나님의 징계는 어떤 방법으로 하십니까? 그 주변의 나라들, 그 주변의 민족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를 징치하시죠. 그들은 원래는 하나님이 마땅히 징벌하고 진멸해야 될 자들인데 그들이 남겨놓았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들이 이스라엘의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되고 이제 그들을 공격하는 무기가 되어버렸습니다. 특별히 미디안 이 족속으로 인하여 이스라엘이 아주 큰 고통을 받게 됩니다. 앞서 세 명의 사사의 시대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그 누군가의 손에 넘기셨다. 그로 인하여 이스라엘은 고통을 받았다. 그리고 부르짖었다라고 되어 있지만 기드온에 보면 이 이스라엘이 얼마나 큰 고통을 받았는가를 아주 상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미디안을 피하여 산속과 피난처와 동굴과 요새로 숨었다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미디안이 가진 무서운 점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이 추수할 때에 공격한 게 아니고 파종할 때 공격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추수할 때 공격하면 어떻게 할 수 있죠? 먼저 추수해놓고 감추어 둘 수는 있죠. 그런데 아직 싹도 나지 않는, 그저 땅에 심어만 놓았는데 그때 와서 그 바닥을 다 뒤집어 엎어버립니다. 그러니까 미디안의 관심은 그저 그 농산물을 빼앗는 것이 아니고 그들의 삶을 망쳐놓는 데 있었습니다. 마치 그들은 5절에 보니까 메뚜기 떼와 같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애굽이 받은 열 재앙 가운데 여덟 번째가 메뚜기 재앙 아닙니까? 이 메뚜기 재앙의 무서운 점이 뭐였냐면 그 앞에 일곱 번째 우박 재앙이 내려가지고 농산물이 다 망쳤는데 여덟 번째 메뚜기가 와서 그 뿌리까지 다 삼켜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아무런 소망도 없는 거죠. 그들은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미디안이 그러한 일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농산물만 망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양이나 소나 나귀까지도 다 가져가 버렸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마치 애굽과 같이 여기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인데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마치 자신의 원수, 자신이 대적할 그 애굽처럼 취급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전에는 그 백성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 숭배할 때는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찾아가서 그들을 토닥이고 그래 한번 좀 돌아와, 나한테 와봐 라고 말씀하셨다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러한 액션을 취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그 백성이 하나님의 그 언약을 파기해 버렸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28장 말씀에 보면 그 언약을 깨뜨린 이스라엘에게 내릴 저주와 심판의 말씀이 아주 상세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31절 말씀이에요.
내 소를 내 눈앞에서 잡더라도 그 고기를 하나도 먹지 못할 것이며 내가 내 나귀를 강제로 빼앗기고 돌려받지 못할 것이다. 내 양들이 내 원수들에게로 넘어가겠지만 아무도 그 양들을 구해주지 않을 것이다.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사건이 그대로 벌어졌어요. 신명기 28장 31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일이 지금 이 미디안 족속을 통하여서 벌어지고 있어요. 이스라엘의 소나 나귀나 양이 다 사라져 버립니다. 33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한 민족이 내 땅의 열매와 수고로 거두는 것을 먹겠고 너는 오직 평생을 압제와 잔혹한 학대만 받을 것이다. 지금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태로 내버려 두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이 직접 징벌하시는 일도 있지만 앞서 하나님의 심판은 내버려 두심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악함 가운데, 그 죄악 가운데, 그 고통 가운데 내버려 두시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이죠. 아직 최종적인 심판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기회는 있습니다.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께 나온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지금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 자신들이 왜 이러한 고통을 받고 있는지, 왜 자신들의 소와 나귀와 양을 빼앗기고 있는지, 자신들이 무슨 죄악을 저질렀는지 알아야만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6절의 말씀입니다. 미디안 사람들 때문에 이스라엘은 매우 가난해졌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자손들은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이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이 꼭 회개는 아닙니다. 회개는 내가 후회하는 것, 탄식하는 것, 애통하고 우는 것이 회개는 아닙니다. 회개는 돌이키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그저 자신들이 받는 그 고통으로 인하여 울부짖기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러나 그들의 울부짖음에 응답해 오셨고, 그들이 울부짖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용서하셨고 그들을 위하여 사사를 세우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세요. 하나님이 사사를 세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지금 반복되는 이 패턴이 깨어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동안은 그들이 부르짖으면 너무나 당연하게 사사를 세워서 구원했는데 이제는 사사가 아니라 선지자를 그들에게 보내어 주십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낸 이유는 두 가지일 것 같아요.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세우려고 하는 그 사사가 아직 준비가 안 됐기 때문입니다. 그 사사도 어쩌면 이스라엘과 동일하게 왜 이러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벌어지고 있는지, 뭐가 문제인지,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러한 자각조차 못하는 자였기 때문일 겁니다. 그것은 우리가 이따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른 한 가지 이유는요, 이스라엘에게 경고하시면서 기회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그 주변의 나라와 민족들을 통하여서 그들을 붙들어서 때리면 이스라엘이 깨달을 줄 아셨던 것 같아요. 그들에게 이러한 고통이 찾아오면, 아, 우리가 죄악을 지어서 우리가 죄를 범하여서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을 버려서 이렇구나 라고 깨달을 줄 알았는데 이제 그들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반복적으로 수없이 늘 하던 대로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는 이 선지자를 통하여서 직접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빙빙 돌려서 그 상황 가운데 몰아넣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말씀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말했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너희가 거주하고 있는 땅의 사람들인 아모리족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런데 너희는 내 말을 듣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광야를 지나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이셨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가 싸우면 된다. 너희가 전진만 하면 된다. 내가 그러면 다 물리쳐주고 이 땅을 주겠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말을 듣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그들은 기회를 잡을 수 없고 그러면 그들은 다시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돌이켜 나와야, 깨달아야 그들은 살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진 착각도 이 이스라엘과 그리 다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내 편이라는 착각, 내가 무슨 일을 해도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이 날 용서하시고 받아주실 거라는 오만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물론 그렇죠. 우리 하나님 정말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받은 구원은 결코 취소되거나 변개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과 누려야 될 그 친밀함은 누릴 수가 없을 겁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누리게 될 그 복은 결코 구경조차 할 수도 없을 겁니다. 교회를 마치 세탁소처럼 그저 일주일 동안 내가 세상에서 얼룩진 죄악을 깨끗하게 하는 곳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다면, 하나님을 그저 그 세탁소의 주인 정도로만 여긴다면, 우리 아버지로부터 받는 안식, 그분이 주시는 그 사랑, 그 평안과 기쁨과 그 즐거움과 그 복은 결코 누릴 수가 없을 겁니다. 단순히 죄를 짓느냐 안 짓느냐, 내가 죄를 회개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보고 있느냐의 문제인 것이죠.
최종 심판이 임하기 전 하나님이 내버려 두실 때 돌이켜 나와야 합니다. 우리가 죄악으로부터 돌이켜 나와서 할 수 있는 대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편에 서 계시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을 수 있도록 담대하게 한 걸음을 내딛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야 삽니다. 여러분, 제 말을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삽니다. 믿으십니까? 그 구원받은 이후에도 우리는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삽니다. 그때 구원받을 때만이 아니고 오늘도 내일도 순간순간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해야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과 같은 착각이나 오만을 버리십시오. 이 땅에서 마땅히 누려야 할 것들을 누리지 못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서 가져야 될 특권을 낭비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참된 복과 그 즐거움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깨어진 패턴이 보여주는 건 결국 이 사사 기드온이 얼마나 연약하고 불완전한 사람인가를 보여주는 배경이 됩니다. 드디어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이후에 원래대로 사사를 이제 부르십니다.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어 이 사사를 부르시죠. 여러분, 사사라고 하는 존재는 굉장히 독특한 존재입니다. 그들은 종교적이고 정치적이고 사법적인 지도자인데 반드시 하나님이 세우셔야 합니다. 사람들이 힘을 모아서 세우는 건 사사가 아닙니다. 세습하는 것도 사사가 아니죠. 여러분, 그런데 기드온 이후에 그런 사사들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악순환이 점점 악화되어 간다라는 걸 보여주겠죠. 하나님이 이 기드온을 부르실 때에 기드온은 미디안 사람들의 눈을 피하여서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하고 있었다, 이렇게 말해요. 고대 이스라엘의 포도주 틀은 보통 상층과 하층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 상층부에서 포도를 밟아서 으깨면 관을 통하여서 하층으로 흘러가면서 걸러지도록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하층부는 사람들의 눈에 잘 안 띄는 그런 웅덩이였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드온이 바로 그 하층부 웅덩이로 쪼그려 앉아서 막대기로 아주 은밀하게 밀을 두드리고 있는 거예요. 밀 타작한다니까 막 소란을 피우는 것 같지만 아마도 소리를 내지 않고 조용히 그 밀을 두드리고 있는 거예요. 아주 작은 행동처럼 보이지만 이 장면은 이 기드온이 가지고 있는 소심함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가 어떤 성격의 사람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그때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 말씀하십니다. 12절이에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개역 개정으로 읽겠습니다. 12절 말씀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지금 기드온이 어떤 모습이라고요? 그 포도주 틀에 쪼그리고 앉아가지고 막대기로 밀을 조용히 두드리고 있고 혹시나 소리가 셀까봐 아주 조용한 목소리로 있는데 그때 그 기드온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큰 용사여라고 부르셨어요. 우리말 성경에는 용맹한 용사여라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 상황과 너무 맞지 않은 말처럼 보이죠? 그런데 천사가 그를 향하여 큰 용사여, 용맹한 용사여라고 부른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그를 큰 용사라 부를 수 있는 이유는 기드온 때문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기드온을 향하여 용맹한 용사여라고 부를 수 있는 게 기드온 때문이 아니라 바로 그를 부르신 하나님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너는 큰 용사라 부르시는 거죠. 그 부르심에 대해서 기드온이 답합니다. 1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 주셨나이다 하니. 앞서 사사가 아니라 선지자가 등장했던 이유를 말씀드렸죠. 준비가 안 됐다. 보세요. 준비가 안 됐어요. 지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지 알고는 있습니다. 출애굽도 아는 것 같고 광야를 통하여 하나님이 보내신 이적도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정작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는 모르고 있습니다. 왜 지금 그들이 미디안의 손에서 7년 동안이나 고통을 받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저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책임을 묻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 우리를 버리셨습니까? 아니, 지금 나에게 함께한다 말씀하셨는데 그 함께하는 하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여러분, 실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책임은 하나님께 물어야 될 게 아니고 이스라엘에게 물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그 기드온이 하나님을 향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하나님이 14절에 응답하시죠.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향하여서 그 한 말을 고쳐주거나 반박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내가 버린 게 아니라 너희가 버린 거야. 나에게 책임이 있는 게 아니고 너에게 있는 거야 라고 말씀하지 않고 그저 기드온을 향하여 사명을 주셨습니다. 너의 힘으로 가서 구원하라. 너에게 그런 힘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자 기드온은 자신의 집안은 므낫세 가운데 가장 약하고 자신은 그 집안의 아버지의 집에 가장 어린 자라고 핑계합니다. 여전히 기드온은 소심한 자이죠. 여러분, 그런데 실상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기드온의 아버지 요아스는 오브라라고 하는 그 성읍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그 성읍에 바알 제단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유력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말한 거죠. 우리 집안은 므낫세 가운데 가장 약합니다. 나는 가장 작은 자입니다. 이것이 기드온의 성격입니다. 기드온은 소심하고 겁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끊임없이 의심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이기도 합니다. 나중에 보면 열등감도 너무나 많은 사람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의 열등감이 폭력성과 잔혹함으로 드러나기도 합니다. 우리가 아는 다른 사사들에 비해서 너무나 부족한 사람이죠. 그런 기드온을 하나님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실 텐데 그래도 하나님이 그를 쓰겠다 하십니다. 큰 용사여, 용맹한 용사여라고 부르시면서 내가 너를 사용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볼 때에는 아마도 하나님이 그를 고쳐 쓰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기드온 자체가 용맹한 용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를 용맹한 용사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기드온 안에 어떠한 잠재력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그 안에 군사적인 능력과 자질, 아직 발현되지 않은 어떤 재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한 가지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메뚜기 떼처럼 셀 수 없는 미디안 족속과 싸울지라도 마치 한 사람을 치는 것 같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능력은 기드온에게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스라엘에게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에게서 나옵니다. 그러면 그들은 이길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부르시는 장면을 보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저런 사람을 사사로 쓰실 수가 있을까? 어떻게 저렇게 소심하고 겁이 많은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부르실 수 있을까라고 질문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문득 저 자신을 보게 됩니다. 우리 자신을 살펴보면 그렇게 질문하게 됩니다. 어떻게 나 같은 것이 구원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을까라고 질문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도 아니고 하나님의 조건에 충족할 수 있을 만한 그 무언가가 있어서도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과 자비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에게 능력이 많아서 내 안에 잠재력이 충만하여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고 우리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기드온은 바로 우리 자신이기도 합니다. 이 기드온 같이 작은 자가 바로 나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그런 우리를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큰 용사요, 용맹한 자요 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옆에 계신 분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시오. 용맹한 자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이 약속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은 목회자나 선교사님과 같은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그분을 믿고 구원받은 것 자체가 우리를 부르셨다는 증거입니다. 부르심을 받은 우리에게는 반드시 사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명이라고 하는 것도 너무 거창하게 들릴 수 있지만 사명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두신 그곳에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사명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사명의 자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이 우리의 사명의 자리이고 여러분이 열심으로 일하고 계신 일터가 바로 그 사명의 자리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에게 두 가지를 권면하고 싶습니다. 한 가지는 저를 따라 해보겠습니다. 능력의 하나님을 붙들겠습니다. 여러분, 능력은 하나님에게서 나옵니다. 그 하나님을 붙들어야 승리할 수 있고 그분을 붙들어야 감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괜히 엉뚱한 것들을 붙잡으려고 너무 애쓰지 말고 처음부터 그냥 아예 애초에 처음부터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권면은요, 저를 따라해 보겠습니다. 능력의 하나님께 붙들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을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께 붙들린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제가 늘 기도하는 제목이 있습니다. 새벽마다 기도하는 한결같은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겉보기에 크고 겉보기에 화려한 그릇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때가 잔뜩 묻은 그릇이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 집에 그런 그릇들 꼭 있지 않습니까? 조금 모양이 틀어지기도 하고 이가 조금 나가기도 하고 항상 잡는 그릇, 항상 잡는 컵이 있습니다. 작아도 볼품 없어도 하나님이 자주 쓰시는 그런 그릇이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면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붙드시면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그 생명과 그 즐거움과 기쁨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작은 자, 기드온인 저와 여러분이 그 능력의 하나님을 꼭 붙들고 그 능력의 하나님께 꽉 붙들린 바 되어서 능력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